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대열입니다. 지금 여기는 뮤직뱅크 대기실 현장인데요. 지금 아마 멤버들이 각자 개개인이 대기실에서 뭘 하고 있을지 아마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 뭘 했냐면 많은 골드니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저의 의상입니다. 이게 제 바지인데 굉장히 번쩍번쩍하죠? 재질이 약간 좀 뭐랄까 비닐 땀복 같은 느낌이라서 저는 리허설 끝나자마자 바로 내려오자마자 추리닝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이게 땀 흡수가 안 돼가지고 굉장히 덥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뮤직뱅크 무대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동현군 일로 오세요.
저 사진만.
야, 이렇게 냉정할 수 있나요? 동현군!
네, 저 사진 찍어요.
네, 사진 찍고 온다고 합니다. 아마 사진 찍고 여러분들께 아마 영상으로 남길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네, 제가 아까 대열이 형이 같이 찍자고 했는데 <laughs> 제가 사진을 찍어야 돼서 잠깐, 사진 찍어야 돼서 잠깐 못 찍고 지금 혼자서 이제 셀프캠을 찍으려고 하고 있는데, 네, 지금 카메라 리허설까지 하고 있고 지금 대열이 형 옆에 앉는데 대열이 형 찍지 않겠습니다.
김동현 아빠.
네, <laughs> 카메라 리허설까지 하고 지금 이제 헤어 메이크업 수정을 받고 왔는데요.
오늘 동현군 의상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아,
자기 칭찬하니까 딱 카메라 돌린 거 봐봐.
처음으로 착해 입었어요. 처음으로. 처음이에요, 처음.
솔직히 동현군도 만족하시죠, 오늘 의상.
저요? 네. 아, 근데 이제 그 스타일리스트 누나들한테는 비밀인데, 지금 대열이 형이 이 옷 입었잖아요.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 이렇게 이걸 입었는데 옆에 옆 라인에도 이렇게 선이 있어요. 선이 있는데 제 숙소에 <laughs> 아니 숙소에 네, 이거랑 똑같은 옷이 있어요.
이거 관심 주면 안 돼요. <laughs> 그냥 저희끼리 해야 돼요.
진짜 제가 나중에 네, 저희 채널 골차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공개를.
네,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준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컨셉이 뭐예요? 아이언맨이에요?
섹시죠?
아, 섹시.
네, 새섹시.
아, 섹시가 아니고 섹시.
네, new 섹시.
네, New 섹시.
네.
오늘 그러면 무대할 때 어떤 눈빛으로 하실 건가요?
오늘 무대할 때 눈빛 제가 딱 보여드리죠.
<laughs>
진짜로?
강렬 섹시.
아우, 눈 아프네요. 아우, 제가 이제 네, 평소에 이제 제가 담다디 때 이후로 또 이렇게 머리를 좀 깐 게 처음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네요.
네, 제가 머리 커트도 조금 하고, 네, 이렇게 앞머리 여기 이마스를 딱 올렸거든요.
네.
제가 최근에 그때 저희 방송 때 이제 본부장님도 생각을 하셨나 봐요. 이 이마가 이게 돈 들어오는 관상이래요. 제가 딱 이마가.
아,
예, 이게 제 이마 어떻게 한번 줌 해주세요.
줌.
아, 이거 당기면 되잖아요.
아, 줌이 어딨죠?
이야, 칼못이군요. 칼못.
아하.
네, 여기 딱 여기 튀어나온 이게 딱 돈 들어오고 딱, 네.
난 튀어나왔나? 아, 나 움푹 들어왔어. <laughs>
제가 많이 벌면 나눠줄게요, 형.
아, 고마워.
네, 같이 벌어야죠.
나 너한테 잘하는 거 알지?
아, 알죠. 안녕하세요, 오센. 네, 저는 장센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전 제센입니다.
저는 와센입니다.
장준 파트에서는 저희 골든차일드 멤버들이 대기실에서 뭐 하고 있나 제가 한번 낱낱이 네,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요.
지원군 옆에서 게임하죠.
자, 지범군, 자, 지금 저거 게임일까요? 모니터일까요? 자, 확대 들어갑니다.
바꿨어요.
모니터예요. 야, 네, 쇼 챔피언. 네, 저희 너만 보인다 두 번째 방송 모니터 중인데요. 승민군은 저기서 뭐하죠? 코 푸나요?
네,
그쵸. 네, 아.
Yo, what's up?
네, 태그군 핸드폰 뒷면에 보면은 저희 사진이 있네요.
이게 무슨 핸드폰인가요? 아, 무슨 핸드폰인가요?
그러니까 아이폰.
이거 사진 의상과 이제 스타일을 보면 렛미 때인가요?
아, 네, 렛미 때. 저희 그 대만 갔을 때 있잖아요.
LA?
아, 대만.
네, 대만 엠카운트다운 특집으로 갔을 때 그때 처음 저희가 무대하기 전에 찍은 사진인데.
대만.
죄송한데 카메라 무빙이
아, 그쵸. 죄송합니다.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뮤직뱅크 그 카메라 감독님들한테.
한번 배우고 오려고요.
네.
자, 동현군 이렇게 셀카를 찍고 있고요. 아, 왜요? 찍어요, 찍어요. 자연스럽게.
아니, 저 뭐 있으면 뭐.
자연스럽게 찍어요.
아, 잠깐.
아, 왜요, 왜요?
아, 저.
아, 왜 이렇게 부끄러움이 많아요? 에?
아니.
네, 자, 그리고 이제 대열이 형은 네, 뭐죠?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전설의 복서라고.
이거 먹어도 돼요?
맛있게 먹어요. 제 오래오래 먹겠다네요. 네, 전설의 복서 주찬군의.
전설의 복서라고.
오,
제가 요즘 빠져 있는 건데
야, 와, 일주일에 주먹이 8개 나가는데요?
눈 가리고 아웅 중입니다.
방금 빨간 바지 재현군인가요?
네, <laughs> 재현이었습니다.
네.
오센 여러분, 일로 오센. 네, 주찬입니다.
이리 오센.
안녕하세요.
냉크모센. 그만하센.
안녕하세요, 주찬입니다.
그거 아세요? 수학의 정석 쌤.
아, 알죠. 제가 한동안 해법 수학과 센을 같이 풀다가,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쌤 풀다가 네, 좀 어렵길래.
어렵길래 제가 어머니한테 숙제 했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5페이지 풀어놨다고 거짓말했다가 메이플하다가 등짝을 맞을 뻔했던 적이.
네. 맞아요. 그쵸.
<laughs>
저도 누나랑 같이 구문학습을 했었는데 네, 제가 그 중간에 페이지 몇 개를 몰래 빼서 버렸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저는 그때 당시 몰랐는데 종이 페이지마다 페이지 숫자가 적혀있더라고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중간에 갑자기 이제 150페이지에서 178페이지 되니까 엄마께서 너 이거 어디 갔니? 했다가 선생님이 잘못 주신 것 같은데요? 했다가 바로 그날 네, 밥 못 먹었어요 그날.
선생님 혼났죠?
네. 저희 아빠가 또 저희 친척분들 단톡방에다가 오늘 7일 5시 KBS 뮤직뱅크입니다 라고 올려주셨는데, 네.
아하하.
야, 역시 네, 저희 아버지가 더 열심히 하신대요.
이 스케줄을 이렇게 다. <laughs> 저기서는 태그가 과자를 먹고 있고요.
네.
요! 민호 선배님께서 광고하신 그 오레오 먹고 있는데 굉장히 맛있네요. 비테로 먹고 맛보고.